수리수리 마수리.
마수리.
짜잔! 알고 보면 은근히 재밌고 속 시원하게 깨끗해지는 과탄산소다 청소법이에요. 처음 배수구 청소를 이걸로 했을 때 감격스럽기까지 하더라고요. 기름때 쏙 빼는 주방 후드 청소까지 함께 해봐요. 먼저 넉넉한 볼에 과탄산소다를 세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설거지 볼이 사이즈가 딱 좋더라고요. 그리고 금방 끓인 뜨거운 물을 붓습니다. 이때 가스가 발생하니 창문 환기가 필수예요. 손피부가 녹으니 장갑도 껴주셔야 합니다. 그냥 온수로도 해봤는데 일단은 뜨거운 물로 하는 게 거품이 잘 나더라고요. 과탄산소다를 다 녹여주세요. 이때 부은 물보다 약 두세 배 양이 많아져서 넉넉한 볼을 쓰셔야 해요. 저도 넘쳐서 중간에 바꿔줬어요. 이제 주방 세제를 한두 번 펌핑해서 넣어주면 되는데요. 눈으로 보일 만큼 빠르게 거품이 생깁니다. 한 세 배는 늘어나는 것 같아요. 이날 넘쳐서 바닥에 흘렀다지요. 그리고 아주 뜨거운 열이 발생해서 뜨거운 거품 폭탄이 만들어집니다. 한 김 식힌 후에 청소를 시작할 거예요. 바닥까지 모두 거품이 됐으면 성공입니다. 거품 폭탄으로 이제 주방 욕실 청소를 해볼까요? 기름과 양념이 범벅된 배달용기 씻을 때 욕이네요. 설거지를 해도 미끌거리던 용기에 거품 폭탄 넣어놓으면 깔끔해집니다. 이렇게 손 안 대고도 깨끗하게 세척할 수 있어요. 거품으로 싱크볼 구석구석이랑 수전, 건조대도 닦아줍니다. 그리고 여름 악취의 주범 배수구망에도 거품을 가득 담아주세요. 안쪽 물 내려가는 곳은 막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싱크볼 밑에 열어보시면 이렇게 생긴 호스가 있죠? 이 플라스틱 호스는 생각보다 두껍지 않아서 오래된 집에서 과탄산소다로 뜨거운 물을 계속 흘려보내면 물이 새거나 할 수 있다고 해요. 아직도 유튜브에 이거 바로 밑으로 흘려보내면 냄새 안 난다는 영상들이 많이 돌아다니는데 누수라도 되면 배보다 배꼽이 커지니까 그렇게 하지 마시고 호스에서 계속 냄새가 나는 것 같다 하시면 새 걸로 교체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십 분 정도 때 불리고 솔로 닦아줬는데요. 정말 새 것처럼 반짝반짝해져서 쾌감 장난 아니었어요. 이사 온 후 주방에서 하수구 악취가 많이 나곤 했는데 이렇게 하니까 싹 없어졌네요. 보이시죠? 악취가 그래도 계속 나면 싱크대 오버플로우 마개라고 이렇게 막는 거 파는데 이것도 도움이 됩니다. 싱크볼은 설거지할 때마다 닦아서 그릇처럼 쓰는 거라더군요.
올해 이사온 집인데 주방 후드가 많이 더러웠어요. 인터넷 장 보고 이런 거 받았으면 모아두세요. 후드 필터 봉투에 넣고 만들어 놓은 거품 폭탄을 부어줍니다. 잠시 후. 와, 기름때가 이렇게 빠졌어요. 대박이죠? 그래도 완전히 지워진 건 아니라 베이킹소다로 한 번 더 닦아줬어요. 베이킹소다는 기름때를 흡착하는 기능이 있어요. 샥샥 뿌려준 후 솔로 닦아준 다음 헹궈줄게요. 더러운 정도에 따라 여러 번 반복해주세요. 저희는 요리하면 기름때 뚝뚝 떨어지던 상태라서 꽤 여러 번 솔질해줬습니다. 마지막으로 물로 헹궈주고 나니 이렇게 새 것처럼 변하네요. 많이 깨끗해졌죠? 빵끝. 속이 다 후련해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마워요. 사랑의 총알 빵야빵야 호로로로를.